자, 포스코퓨처엠이 조금 그래도 올라왔는데, 자, 여러분들이 자, 항상 기억하고 가셔야 되는 게 있어요. 자, 우선은 이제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가 한 번 더 일로 쏠 수밖에 없어요. 현재 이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이나 이제 모멘텀이나 뭐 재료 이런 거를 봤을 때, 또 이 포스코의 뭐 이제 자체 어 이제 실적이나 등등 봤을 때는 우선 이제 캐파, 캐파가 가장 중요해요. 가이던스를 실행을 했을 때 확실히 어, 캐파 부분에서는 우위를 차지하는 게 포스코 어, 퓨처엠이죠. 그리고 이제 뭐 시장 자체가 전구체, 뭐 리튬 내재화, 뭐 양, 음극재, 양극재 다 이제 사업에 대한 시너지, 그룹사 자체의 어, 이 안정적인 이제 뭐라 해야 되지, 가능성 이런 걸 봤을 때 동종 피어군 대비했을 때 분명히 프리미엄이 어, 들어가겠죠. 이게 경쟁사를 대비했을 때 높은 리튬, 이 리-, 리튬이랑 전구체 내재화, 이 내재화가 중요해요. 높은 내재화율, 공격적인 캐파 플랜 이런 것들이 확실히 어, 프리미엄을 지속할 수 있다. 그게 문제는 또 수주 모멘텀도 정말로 어, 상당히 세죠. 자, 이십삼 년 이제 이 분기를 보면은 양극재에 대한 에이에스피 상승 효과가 있어요. 확실히 매출로 이 분기만 봤을 때는 이제 일조 이천억이 나옵니다. 영업이익이 오백십이억 나오죠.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실적이 그렇게 좋게 나온 건 아니에요. 특히 영업이익이 이제 좀 유럽 쪽의 수요가 좀 약화된 것도 있고, 양극재에 대한 판매량이 어, 기존의 가이던스 대비했을 때 확실히 적었죠. 에너지 소재도 수익성이 지금 이제 개선되고 있는 상황에서 좀 니켈 이용해서 좀 힘을 내주면은 좋은데, 양극재랑 이제 음극재 쪽에서 전체적인 확실히 이 전체적인 에이에스피 상승이 있어요. 음극재 판매량도 감소하고 있고, 뭐 흑연 가격이 하락하고 가동률에 대한 개선 효과가 일단 이 좋다 이거죠. 어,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는 다른 애들은 몰라도 포스코 퓨처엠은 가야 돼요. 또 영업이익률이 원래 이 양극재, 음극재, 이 배터리 소재는 원래 영업이익률이 적습니다. 상당히. 이걸 한 개를 다들 알고 가셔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포스코 안에서 하는 게 생각보다 많고 수주가 훨씬 많기 때문에 에코프로 쪽은 모르더라도 포스코 쪽은 우리가 계속해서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삼 분기, 이제 삼 분기가 이제 한 달이 지났는데 단결정에 대한 수율 개선도 되고 원료 투입가도 하락될 거고, 자, 매출액이 일조 얼마죠? 한 약 한 이제 오천억 정도, 어, 삼 분기도 나올 전망이에요. 영업이익이 약 한 구백억 정도 나올 전망이고, 영업이익, 영업이익률도 이 분기보다 훨씬 잘 나온다 이거예요. 근데 시가총액이 사십조예요. 이번 연도 영업이익 잘 나와봐야 뭐 삼천억이겠죠. 삼천억 정도 하더라도 거의 좀 많이 고평가된 건 사실이에요. 어, 사실인데 문제는 이게 영업이익 성장률을 봤을 때 매해 두 배씩 계속 올라가요. 내년에는 오천오백억 될 거고 그 후년도엔 처음 일조 가까이 될 거고 일조만 돼도 충분히, 그러니까 지금 이십오 년의 평균 value를 봤을 때는 상당히 아직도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예요.
또 매출액이 에코프로와는 전혀 달라요, 여러분들. 포스코 쪽은 확실히. 왜냐면 얘들은 양극재 둘 다 하잖아요. 또 이제 봤을 때 중장기적으로 capa를 어, 계속해서 늘리고 있고, 일단 그룹사 자체에 돈이 많기 때문에 어디서 빌려올 필요도 없고 증자를 할 필요도 없고, 이런 이제 불확실성에 대한 게 해소가 된 상태에서는 다른 건 몰라도 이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특히 리튬 내재화, 양극재, 음극재 둘 다 하고 있고, 안정적으로 자금 조달하고 있고, 또 기본적으로 얘들은 철강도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 프리미엄을 하나하나 봤을 때 우리가 포스코 퓨처엠에 나중에 더더욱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다, 이런 생각으로 좀 가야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뭐 이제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엘엔에프, 뭐 엘지화학 등들도 있을 기지만은 얘들이 양극재 피어 이 리튬 내재화 현황을 다른 쪽과 다른 쪽과 좀 비교를 해봤을 때 포스코 퓨처엠은 이 홀딩스랑 삼십 년이랑 같이 해서 홀딩스가 있으니까 리튬 사십이만 톤의 capa가 있을 거예요. 에코프로비엠은 이제 뭐 내재화율이 상당히 낮아요. 이십칠 년까지 해봤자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얼마 안 돼요. 그리고 이제 좀 엘엔에프 쪽도 확실히 좀 덜 되고 엘지화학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 포스코 퓨처엠이 가장 어, 상승 여력이 뚜렷하고 높다. 자, 우리가 그럼 중요한 거, 아까 제가 육십만 원 충분히 넘을 거다. 정확한 목표가 설정이 중요해요. 자, 일 차, 이 차, 삼 차. 그리고 이제 추가 매수 우리가 분명히 더 해야 될 때가 올 겁니다. 비중도 잘 선택해야겠죠. 이 삼일치가 여러분들이 이 삼일치를 어떻게 이루냐에 따라서 수익에 어, 이게 확실히 천차만별 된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또 이제 여러분께 뭐 바로 말씀은 다시 아까 대충 드렸죠. 근데 이게 또 영상을 한번 보고 그 한 번도 또 찾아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이제 여러분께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덜, 어, 덜 이제 좀 잊어버리지 말라고 제가 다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다 확실히. 이렇게 포스코퓨처엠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제가, 제가 여러분들 까먹지 말라고 핸드폰에 파일로 다 넣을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놨고, 이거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핸드폰에 넣어서 매일매일 보면서 매매를 하세요. 자, 일 차, 이 차, 삼 차 목표가 설정해놨고, 자, 추가 매수 어디서 해야 되는가, 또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 되는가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급이란 게 있습니다. 일정 수급이 제가 수급표를 적어놨는데 이 수급이 따르면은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올리는 식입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매집을 시작해야 돼요. 이때는. 이것 때문에도 이걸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, 어, 필요하신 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, 어, 제 전화번호 오픈해 둘게요. 여기에 간단히 포스코퓨처엠 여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, 어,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께 정말 또, 어, 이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.
자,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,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어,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, 어, 그때 살 걸, 그때 팔 걸, 어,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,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, 아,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. 어, 부지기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, 어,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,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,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, 자, 뭐가 없다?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. 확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, 어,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. 또 팔면 오르고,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. 그리고 또 큰 금액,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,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, 샀다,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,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. 그리고 아, 이건 모르겠다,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. 어, 진짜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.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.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, 뭐 카카오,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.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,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. 다 좋대요. 아니, 다 좋대요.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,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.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? 카카오, 네이버 안 좋아요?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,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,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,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. 재미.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? 돈 버는 재미, 돈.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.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, 본성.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. 저도 인정합니다. 인간의 본성이거든요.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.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. 뭐가 옳다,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, 뭐 이만큼 클 거다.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, 언제 팔아야 되는데, 그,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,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? 또 기다리다가 미쳐, 뭐 기다리다 물려, 그러다 팔면 올라가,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, 그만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? 딱 하나, 어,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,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. 대장주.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. 보시면은 여기 뭐 세로닉스, 뭐 윈텍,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. <laughs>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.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. 진짜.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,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. 소액이죠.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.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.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. 작게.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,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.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막 이렇게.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, 나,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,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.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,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. 그래서 어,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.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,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, 어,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, 장이 아홉 시 열리잖아요, 여러분들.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, 어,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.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. 수익이 나다 보면은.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, 어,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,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, 게-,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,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카-, 카톡방 있죠. 어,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, 여러분들. 단타의 신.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, 어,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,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. 어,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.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, 자, 단타방에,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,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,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, 어, 제가, 어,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. 단타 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, 어, 이런 것들이 돼요. 그건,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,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. 어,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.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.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. 스마트폰. 폰. 다들 이렇게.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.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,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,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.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. 평도 아주 좋습니다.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, 쉽고 간단하다 등등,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? 자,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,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, 이제 종목 발굴법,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, 어, 만들어둔 책이에요.
여기 워터마크, 자, 이제 티처 림 돼 있죠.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. <laughs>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, 하시는 분들, 자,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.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, 어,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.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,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